안녕하세요. 늘 노력하는 출장 부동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점점 늘어나는 빈집 문제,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라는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재 빈집 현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빈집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이미 이천십오 년에 빈집이 백만 호를 넘어섰고요. 올해 이천십구 년에는 빈집이 무려 백사십만 호를 넘을 정도로 매년 빈집의 규모가 늘고 있습니다. 지역별로 빈집 현황을 보시면 경기도의 빈집이 가장 많고 그 다음으로 경북, 경남, 전남, 충남 순으로 빈집이 많습니다. 또 서울의 경우에도 빈집이 거의 십만 호에 가까울 정도로 빈집 문제는 이제 개인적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문제로 인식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정부도 이렇게 빠르게 늘어가는 빈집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빈집 대책을 내놓았는데요. 무려 오 년간 오십조 원의 예산을 투입하여 확장적인 도시개발 문제와 전면 철거형 도시개발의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런 빈집 문제는 일본의 경우가 참고할 수 있는데요. 일본의 경우는 현재 빈집이 우리나라의 거의 일곱 배 내지 여덟 배 수준인 천만 호에 가까운 실정이라고 합니다. 특히 지하철 교통이 불편한 지역의 빈집이 매우 빠르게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점은 우리가 참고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언론 뉴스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일본의 경우는 빈집이 하도 많아서 심지어 집주인이 돈을 주면서 빈집을 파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그만큼 일본에서도 빈집 문제가 심각한 사회 문제인 것이죠. 우리도 이제는 사고를 바꾸어 빈집에 대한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정부는 신도시 간의 마찰이 생기는 현재의 신도시 대책을 전면적으로 재검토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삼 기 신도시 건설을 발표했는데요. 이 삼 기 신도시로 인해서 기존 신도시 간의 마찰이 생기고 있죠. 또 삼 기 신도시 토지보상 문제로 인해서 그 막대한 토지보상금이 시중에 유입된다면 또 주택가격 급등이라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부는 신도시 건설에 정말 주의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정부는 현재 빈집 소유자들의 현황을 빠르게 파악하여 이 빈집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의견을 나누고 대책을 세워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빈집은 그 자체로도 문제이지만 빈집의 발생은 그 지역 자체의 슬럼화로 연결이 되고 집단 사회 문제가 발생하는 시초이기 때문에 이제는 빈집 문제 해결에 적극적으로 다가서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전면 철거로 개발하는 시대는 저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인구도 줄어들고 있고요. 언제까지 지하철 확충을 기대할 것입니까? 이제는 빈집 문제 해결로 도시가 도시답고 사람의 활력이 넘치는 미래형 도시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늘어나는 빈집 문제 어떻게 해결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자료로 여러분과 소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